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그 일곱째 날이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여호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2019년 10월 4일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죠. 2012년 인류 종말의 시대. 그래서 국가 역사 정체성을 이제부터는 인류는 국가 역사 정체성을 통해서 국가 단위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흔적들을 국가 속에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걸 드러내라, 이걸 복음으로 하라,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가면서 2019년 3월 1일이 1919년에 100주년 되는 해라고 하는 이 어떤 기념적인 이 내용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국가 역사 정체성이 전 세계의 모델 국가가 되므로 이제는 그 우리나라의 국가 역사 정체성을 이루는데 하나의 기준되는 사건으로 1919년 3월 1일을 우리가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사건이 있는 것은 그 전에 1445년에 훈민정음 반포, 이 두 가지 사건을 우리 국가의 역사 기준, 국가 역사 정체성의 기준 사건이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현재적으로 끌어오면서 다음에 연결되는 그 국가역사 정체성은 어떤 거냐? 바로 1950년, 30년으로 넘어오는 1919년에서 30년 넘어오는 1950년 6.25 사변이 대한민국의 국가역사 정체성을 나타내는 하나의 사건이다. 이걸 6.25 사변이 일어난 그 연대, 그 사건을 국가역사 정체성에 연결하는 그 사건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 국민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6.25 사변이라든지 1919년에 이 3.1운동에 대한 이 내용을 국가역사 정체성으로 연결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현재적인 그 상황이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은 바로 1980년에 김대중 내란 사건을 김대중 내란 사건으로 하지 아니하고 이걸 뭐 민주화 운동으로 이걸 포장을 해버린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그 어떤 역사 오류, 역사 이해의 오류, 국가 역사 정체성에 반하는 사건을 지금 하나의 포장된 사건으로 보았습니다. 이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2014년 세월호 침몰 사건은 문재인의 내란 사건인데 문재인은 이러면 쏙 빠지죠. 문재인은 이런 사건에 아무것도 연결 안 된 것처럼 등장하면서 현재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탄핵되어져 가지고 감옥에 있는 유치장에 있는 이런 감옥에 있죠. 감옥에 있는 그 현재 상황까지 연결되어지고 문재인은 지금 대통령으로 지금 재임하면서 2년 반을 보내면서 국가는 지금 현재 문재인에 대해서 하야라 하고 지금 외치고 있단 말이죠. 제가 어제 이제 문재인 하야 서울에서 그 광화문 집회라 하는 거 가서 이 참석을 했습니다. 이 피켓을 이 종이로 만든 피켓 이 두 가지를 들고 문재인 하야 한쪽에는 이 조국입니다. 조국. 조국 감옥. 이 피켓을 들고 어제 그 참석을 했는데 지금 우리가 여기서 비춰보려고 하는 거는 참석한 것에 대해서 그러한 것의 의미, 그 참석이라고 하는 자체가 우리한테 지금 여기서 지금 발표하는 이 내용에 어떤 과정을 겪어서 여기까지 왔을까? 앞으로 이거는 뭐 어떻게 될 거다? 이거는요, 사실은 뭐 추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얼마만한 규모가 있어서 앞으로 어떤 영향을 국가에 미치고 어떤 것이 일어날 것이다. 이거는 아무도 예측 못하는 거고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하는 것은 되어질 것에 대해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고 계신 것이 분명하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은 백성들에게 1950년의 6.25 사변이 사건으로 보면은 이거는 어마어마한 어떤 그 국가의 엄청난 어떤 그 아픔이 있는 사건이지만은 그로 말미암아 세월이 지나고 본저 6.25 사변은 대한민국의 아주 큰 기회요, 어떤 평안이에요, 평안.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국민들이 오늘날과 같은 이런 그 대중들이 모여서 나오는 집회들이 국민들의 동원이 가능한 그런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국가가 어려울 때 6.25 사변은요, 그 밑에 언저리에서 국민들로 하여금 국가를 향해서 나올 수 있는 힘이 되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1949년에 있었던 3.1운동 자체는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있는 내용의 환경이 일본이라고 하는 상대적인 어떤 대상이 있으니까 나왔는데, 지금은 국가 안에서, 국가 내에서 나타나는 대통령이 지금 자행하고, 그 지금 좌파 진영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주사파로 이야기하는 전혀 그 국민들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질적인, 가려낼 수도 없는 그 세력들을 향해서 국민들이 반응을 해서 일어날 수 있는 힘은요, 서로 이 1950년의 6.25 사변 자체가 그게 없었더라면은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결집할 수 있는 그 힘이 응축이 됐을까? 어림도 없습니다. 그걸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런 내용의 의미에서 개인이 여기 있던 목사가 국가에서 정책이라는 표현은 이미 오래전에 이야기해놨는데, 어떻게 지금 국가에서 정책을 이루는데 대한민국이 모델이라 이스라엘이 기준이다 라고 한 것까지는 이야기해서 사실은 내 생에서 이런 사건을 만나겠나 하고 넘어가려고 그런 거예요. 그냥 발표만 하고. 근데 그게 현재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로 보는 거죠. 이거는 뭐 거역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에서 정체성을 말한 모델 국가에서 현재적인 사건으로 지금 현재 이걸 표현하는 그 형태에 있단 말이에요. 그 내용을 보는 거죠. 어떻게 해서 한 개인이 국가에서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또 그러고 현재적인 사건 속에 들어가 있느냐. 이미 뭐 국가에서 정체성을 왜 이야기하게 된가 하는 거는 사실은 그건 오래전에 시간이 가니까 이미 오래전에 다 해놨고 한번 되돌아봤어요. 오늘 새벽에 찬찬하게 어제까지 올 때는 야 이거 참 앞으로 이런 사태가 어떻게 되는가 하고 어떤 내용들이 연결될까 하고 이제 이런 추정은 해봤지만은 아침이 되니까 잔잔하게 어떻게 지금 국가에서 정체성을 이야기하는 대한민국에서 현재적인 상황에 지금 국가에서 정체성을 지금 만나게 됐는데 이 씨름하는 현장을 지금 만나게 됐는데 개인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랬을까? 처음부터 뭐 예언을 해갖고 그거에 대해서 준비하고 이건 아니에요. 발표는 했지만은 이 사건이 연결되는 아주 직접적인 내용은 지난 8월 달이죠. 8월 달. 8월 달 되기 전 7월 달. 7월 달쯤에서 국가를 위해서 지금 어려운 내용이 분명히 막 다가오니까 목사가 또 교회가 이거 잘못된 내용도 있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이게 회개 운동을 해야 되냐, 회개를 해야 되는 어떤 조직이나 단체가 없을까 하고 사실은 이게 마음이 갈급한 상태에 있었는데 교회 이름으로 구미시에서 한다. 그리고 참석한 것이 바로 가까이 있는 구미제일교회에서는 무슨 구국기도회더라고요. 말은 구국기도회인데 구미시의 목회자들이나 구미시의 교회들이 참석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실망을 했죠. 그래서 내가 그 첫날부터 갔던 그 첫날부터 막 교회를 향해서 내가 상당히 그 실망하는 그런 표현들을 많이 한 그런 것도 보는데, 그런데 그때 참석해서 남긴 자료, 연락처, 그 연락처를 통해서 그때가 한참 7월이니까 그 자료를 통해서 사실은 이번 이런 집회에 대해서 연락이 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가고 나서 7월 달에 가고 나서 8월, 제가 이제 나중에 8월 15일 날 또 작성을 한 게 박상학 계좌로 북한에 지원하는 이런 내용을 자료를 남겼고, 그 다음에는 9월달, 한 달 지나서 9월달에서 1950년에 이 사건에 대해서 인터넷에 있는 내용을 이런 것을 그 6.25 사변하고 관계된 그 자료를 지금 올렸습니다. 그리고 개인이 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 바로 이 박상학 계좌를 통해서 이 계좌를 알리는 개인적인 이런 홍보, 전단을 돌린다. 그 세 가지, 그 과자도 하고 커피도 하고 그리고 또 티슈, 물티슈도 하고 했다. 그런 내용을 준비를 했고, 또 한편은 이런 내용, 역사를 한번 다시 한번 쭉 한번 정리해보는 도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런 거는 단순히 해본 거죠. 할 수 있는 대로 내가 해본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어제 참석을 했어요. 참석을 하고 이제는 나름대로 그 참석한 사람들의 입장들, 내 입장도 이제는 뭐 그때도 그것도 생각을 해보지만은 나는 우리 성도들이 없으니까 교인 목사 혼자서 또 덜렁 올라갔는데 내가 참석한 내가 아침 일찍이 시민교회 앞에서 차가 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막 차 전부 다 무조건 자리 차지하면은 혹시가 자리가 없어서 못 갈까 싶어서 아침 일찍이 차에 탑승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차는 여러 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타니까 한 사람이 앉아 있어서 여기 아무나 타도 됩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다들 그 등록이 돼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나왔어요. 내렸어요. 그래서 등록한 그 사람, 등록 관리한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바빠가지고 뭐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오는데 오는 쪽쪽 전부 다 몇 호차 몇 호차 이게 다 등록이 돼갖고, 다 타더라고요. 마지막까지 못하고 이제 있는 거죠. 야, 이거 오늘 못 가는 거 아닌가. 응? 그러면서 그 못하는 사람들 제가 명단을 쭉 이래 내는 대로 이제 그 저거 바쁜 사람, 뭐 전체적인 관리한 사람 지금 정신이 없는 거예요. 여자가 목사가 됐는데. 하여튼 정신이 없어서 모르는 목사인데. 그래서 대신 이제 적어주고 하니까 그 목사가 되게 고맙다 하면서, 그런데 나는 정작 내가 탈 차도 없는 거죠. 그러다가 차를 관리하다가 혹시 빈 차가 있는가 싶어서 다른 사람 보내주려고. 그래 보니까 자리 한 사람 하나 남았다 하더라고. 근데 내 따로 오던 사람들은 또 멀리, 멀리 가고 다른 데 가고 뭐 안 보여가지고 그럼 일단 내 자리를 거기다가 맡겨놨고. 그래서 탔어요. 그래서 온 사람들 어쨌든 다 배치를 다시 다 정리하고 배를 다시 했어요. 뭐, 그랬는데 그 차에 타고 보니까 낯선 교인들이 내하고 내 옆에 있었던 내가 이제 사람을 배치했던 그 사람 세 사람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한 교인이라, 한 교인. 이 송정교회가 참석했는데 송정교회 최문선 목사 잘 알거든요. 그 다음에 합동측인데 그 다음에 김근택 장로 다 알아요. 옛날에 전도할 때에 활동했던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그렇거니 하고 보냈는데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서울에도 참석하고 이래갖고 내려오는데 그 송정교회 성도 한 사람이 그날 어저께 참석한 사람이 특공대 제일 앞에 돌격대 비슷하게 해갖고 거기서 배치를 시키고 청와대 담 넘는다 이래갖고 가는 사람들 거기에 한 700명인가 있어요. 700명이 별도로 배려하고 맨 우리 행진할 때 청와대 행진할 때 맨 앞장서고 그래 갔는데 한 명이 송정교회 한 사람이 거기에 참석한 거예요. 돌격돼갖고 나중에 그 텔레비전에도 나오더라고요. 13명이 체포됐다. 과격시해갖고 13명 체포됐다. 그 나중에 그 송정교회 목사님이 기도를 부탁한다고 하면서 나와 설명하는데 그 사람이 담을 넘고 해갖고 안 그러면 마찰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 청와대 경비하고 그 붙잡혀가지고 모여 있는데 청와대 경비한 사람들이 지금 기관탄총을 지금 막 꺼내들고 그래 있다 하는 것을 들으면 이야기하면서 기도해달라 하고 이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차에서 막 차에 출발하면서도 통성기도 하고 남겨온 사람들, 그 송정교회 목사님이 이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 교회 한 사람이 있으니까. 그리고 내려오다가 또 붙잡혔다는 소리 듣고 또 기도하고 통성기도하고 막 이래갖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내려왔는데, 이런 걸 갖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죠. 아침에 그 입장들, 참석한 사람들의 입장들. 어제 시민교회 주차장에다 차를 대놨는데 시민교회 목사는 안 갔거든요. 주차장 우리가 썼고, 그러면 성도들은, 시민교회 성도들은 안 왔겠느냐? 내 옆에 앉았던 그 세 사람은 제일교회 성도들인데, 제일교회 뭐 갈렙 성교회가 한 사람이 있고 뭐 다른 성교회 있는데, 다른 6명이 왔다가 내가 이제 사람을 배치를 하다가 6명을 쪼개버린 거예요. 내가. 나도 모르게. 자리가 없는데 있는 대로 우선 앉아라 앉아라 가다 보니까 쪼개가지고 막 그 세 사람들이 서로 만나고 우리 가야 된다고 6명 모이느라고 하고 막 이게 가는 내내 버스에서 난동을 일으키거든. 다른 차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이제 이 세 사람하고 내가 여러 가지 입장을 생각해. 자기들은 뭐, 우리 제일교회는 목사님이 이걸 모르고 이런 데 참석 안 하는데, 아, 송정교회 목사님은 앞장서서 참석하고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고 얼마나 좋느냐 하고 이렇게 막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쭉 정리를 해볼 때 제가 그런 거예요. 그게 참석한 사람들, 그게 참석한 사람보다는 오히려 더 많은 사람이 지금, 이제 저는 처가 이제 또 올라가려다가 못 온 그런 입장이 있으니까 그 참석하고 있으면서 늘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응? 여기 있는 사람보다도 지금 집에서 기다리는 사람이 얼마나 지금 답답하겠느냐. 그래서 내가 막 동영상 찍어갖고도 막 메일로 보내기도 하고 현재 상황을 알리라고 하는데 그게 다 알려지지 않고 그 분위기가 워낙에 뜨거워가지고, 응? 사람들이 뭐 어마어마했죠.
그래서 그런 입장들을 생각하니, 그래서 있는 사람들도 생각하고 집에 있는 사람들 생각하면서 여기 있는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이 지금 집에서 여기 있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을 졸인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하는 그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참석한 사람들 그 여자들이 있고 남자들도 있고 하는데 여자들 입에서 이 명단 작성하는데 그거 하느라고 자기는 맨날 며칠 애를 썼다고 막 그러면서 진행되는 내용이 너무 참석한 것이 감격스럽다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응? 거기에는 또 성도들도 있지만은 전혀 그 교회는 오지도 않았던, 응? 불교인들도 있고 막 여러 다양한 계층들이 저게 섞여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내용을 이래 정리를 하면서 목사는 한편 보는 거예요. 그 떨어진 한 돌격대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애를 쓰는데 그 참석했던 또 송영재 장로는 담담하고 표정이 없어요. 얼굴에 어떤 긴장되긴 긴장되는데 뭔지 참석하는데 좀 불만스러운, 안 와도 되는데 장로이기 때문에 온 이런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 계층의 입장들을 생각하는 거죠. 큰 교회 목사는 오지도 안 하고 큰 교회 그 성도들은 자기 개인 개인이 각계약진으로 지금 참석해가지고 온, 그리고 알지도 못하고 참 성도이라 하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도 열심히 어떤 그 참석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이래 일을 하는 사람들, 이런 입장들을 이래 하면서 한 가지 분명한 건 하나 제가 생각지도 못한 내용을 제가 이래 보는 거죠. 여기 참석한 사람들 중에서 차에서 온 그 남자들도 마찬가지요. 그 제일교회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말이 나왔고, 자기는 은근 나온 거예요. 그런 속에 막 자기도 생각지도 못해 내 옆에 앉은 사람이 문재인을 찍었다는 거지. 응? 문재인을 이렇게 말이 나오면서 그만 입이 싹 다물 뻔한 거야. 그 분위기 지금 문재인을 하야락하는 분위기로 막 있으니까 버스 안에서 내하고 이야기하면서 그 말이 나오다가 툭 끊어더라고. 그 분명한 건 문재인 찍은 사람들, 응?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말이야 앞장서가지고 지금 막 핏대를 올리는 문재인에 의해서 좀 나름대로 이제 자기 카바이기도 하고 또 분풀이기도 하는 그런 요소가 있겠죠. 그러면 그 차에 타지 않은 일반 사람들 중에서는 얼마나 많이 뭐 참 문재인이 하야를 위한 것보다도 박근혜를 찍었던 박근혜를 찍지 않고 문재인을 찍었던 사람들이 나름대로 분풀이로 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여러 다양한 계층들이 막 곳곳에 곳곳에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죠. 성도들이 없기 때문에 나는 목사가 혼자서 와야만 되는 그 입장이 있는가 하면은, 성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지도 않는 목사들, 또 그날 그 차에 타고 왔던 송정계 목사도 그런 거예요. 그 성도들이 그렇게 가고 싶어하는 그 자리를 목사가 정말 앞장서서 아, 이거 우리가 해야 된다 해서 왔겠느냐. 좀 반대적인 요소가 있는 거예요. 적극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지금 현재 자기 그 교회적인 위치에서 문제없이 사고 없이 그냥 막 무난하게 넘어가길 바라는, 이 대처가 뭔가 좀 약하는 이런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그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그 입장에 들면 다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모였는데 되어지는 일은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거예요. 어떻게? 어느 누구를 지칭해서 거기에서 주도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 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일절 우리가요 기대해서도 안 되고 그런 표현을 해서도 안 된다. 다행스러운 것은 집회가 그날 그 광화문 앞에서 모이고 여러 뭐 저 밑에 시청까지 연결되고 남대문까지 연결됐다는 걸 하면서 곳곳에 곳곳에 집회하는 그 단체들이 수도 없이 있어요. 근데 주도적으로 나중에 저기 그 청와대를 해서 행진할 때는요, 이게 주도하는 그 세력이 누구냐면 바로 교회 목사 되는 전광훈 목사의 인도에 의해서 모든 것이 지금 진행되고 사람들이 다 거기에 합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저녁 늦게 끝나게 되는데 교회 이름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교회 이름이. 그 마무리가 전광훈 목사가 하고 있는 그걸 마지막으로 해갖고 전체적으로 하나의 통일된 행동으로 나타났다. 이거는 바로 1919년에 3.1운동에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세 가지 기준, 세 가지 어떤 기둥, 교회, 한글, 여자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여자라고 하는 이 내용은 지금 이언주 그 국회의원의 그 삭발, 이게 아마 중요한 내용이 되었고, 어제 온 사람들 중에 사실은 남자보다 여자들이 많고, 남자들은 대부분 은근추침인데 여자들은 굉장히 활동적이에요. 어떤 이 분위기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는 여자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거고, 곳곳에 곳곳에 주변 전체가 여자예요. 뭐. 그러니까 여자들이 많으니까 남자인 제가 키가 좀 작은 편인데도 그 대부분이 나지막하게 있고 내가 편하게 있는 거예요. 남자들은 듬성듬성하게 있어. 그 여자, 우리가 이야기했잖아요. 교회 한글 여자. 한글은 어떻게 나타나냐? 꼭 화면에 전광판에 나오는 가사, 노래 가사가 굉장히 선동적인데 이걸 계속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그 아까 이런 피켓도 조국, 감옥, 문재인 하야, 이걸 보여줄 수 있는 이게 한글이잖아요. 그 힘이잖아요. 옛날에는 등사를 했지만은 이제 등사할 필요 없어. 다 피켓에 나오고 전광판에 다 나오는 거예요. 똑같은 내용. 그리고 전광훈 목사가 강조하는 것은 제발 자포, 휘발유 끼얹고 자기 몸을 불사르는 걸 몇 번 몇 번 강조하면서 그런 일은 제발 하지 말라고. 비폭력으로 하라, 비폭력으로 하라. 아주 강조해요. 이게 3.1 운동에서 하던 교회가 들었으니까 그것이 비폭력으로 됐지. 교회가 안 들었었으면요, 비폭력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연결점은 지금 100년 전과 100년 후가 같은데, 이 요소가 같은데, 참석한 사람 입장이 과거나 지금이나 똑같고, 그리고 나타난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 대한 그 기대밖에 없고, 지금 문재인 정권이 나타내는 여러 가지 사태를 보면은, 여기 대응하는 요소를 보면은, 어제 텔레비전 뉴스에 그랬어요. DMZ에 있는 산돼지가 지금 돼지열병 때문에 지금 비상 걸려 있는데, 이 돼지열병이 대한민국 오는 하나의 경로로 확인되는 그 뉴스에 떡 떴더라고요. 북한의 개입하고 똑같은 거예요. 저는 그래 보는 거예요. 북한의 개입. 지금 문재인이 그 요청해하고 북한이 하고 지금 어울리는, 그래서 남한의 이런 여론들을 지금 한쪽으로 막 분산시키는, 그리고 2일날, 10월 2일날 아침에 또 미사일 발사하는 이런 내용. 완전히 지금 남북이 공조돼 가지고 국민들을 완전히 지금 뭐랄까 공포 속으로 몰려있는 이런 와중에 되어지는 이 사건, 앞으로 결과는 역사가 계속해서 보게 만드는데, 분명한 건 제가 옆에 있는 사람한테 이야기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문재인 가지고 문재인 가지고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평가하려 하지 말고 할 수 있는 일에 자기가 힘을 쏟아라. 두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KBS 지금 시청, 방송 시청, 저거 시청료 거부해라. 또 하나는 제가 그 사람한테 그랬어요. 박상학 이야기하면서 유튜브에 박상학 이름 치면은 얼마 전에 나오니까 박상학 계좌번호 알아가지고 1년에, 아니 한 달에 한 번씩 10,000원 정도로 정기이체를, 정기이체, 자동이체 시켜서 해놔라. 그러면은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되어진다라는 걸 모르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그 사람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한다. 박상학을 통해서 북한 주민들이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이 내용에 힘을 얻어갖고 적어도 일어날 힘, 동력, 자금력이 있어야지 그냥 막 북한이 어떻게 해주길 바라는 이런 것은 안 된다. 우리가 참여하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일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참여하는 사람은 어찌 보면 미미합니다. 내가 뭔가 하겠나 싶지만 그 하겠나 하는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 참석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인파가 300만이 되든지 뭐 500만이 되든지 추정을 이래 하는데, 이제 구체적인 거는 그 전문으로 또 인원을 파악하는 사람들 쪽에서 이제 하겠지만은, 좌우튼 대한민국 건국 이래로 그런 많은 인파가 모이기는 처음이다. 누구나 이구동성합니다. 그리고 대낮에 했기 때문에 촛불 집회하는 거하고는 이거는 비교도 안 되죠. 비교도 안 되죠. 그런 거하고 비교하면 어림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지금 대한민국을 나타낸 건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 6.25 사변에 나중에 결과 나타난 건 평강의 하나님. 이 내용을요 우리는 계속해서 한글 1919년 6.25 사변, 그리고 그걸 다시 1980년과 2014년 이 사건을 김대중 문재인 내란 사건으로 각각 연결해버리면은 우리나라는 지금 평안으로 나아가는 이 내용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